안녕하세요. 작은 정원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미래클 정원님께 이벤트 당첨으로 받은 펜지 소개하겠습니다. 주로 제라늄 종류만 기르고 있는데 얘는 제가 길러보고 싶고 또 노란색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펜지를 지정해서 달라고 <laughs> 했습니다. 좀 전에 미래클 정원님 유튜브를 보니까 이게 노지에서 굉장히 튼실하고 꽃잎이 크더라고요, 자라는 거는. 근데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는요, 환경이 저희는 해도 잘 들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꽃잎이 작은 것 같습니다. 꽃잎도 작고 꽃은 많이 맺는데 꽃잎이 좀 이렇게 작은 것 같습니다. 되게 크더라고요. 나비만큼 이렇게 막 벌렁벌렁 하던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고요. 향기는 꽃향기가 아주 진하게 납니다. 비교적 얘가 조금 큰데 이것도 작은 편인 것 같아요. 이거의 배 이상 노지에서 자라는 건 큰 것 같습니다. 다 살아났고요. 하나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지쳤나 봐요. 나머지는 이렇게 굉장히 싱싱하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펜지, 저 약간 얕은 화분에 보라색하고 이게 하얀색하고 섞인 거 작은 펜지 있잖아요. 그런 거하고 한번 쫙 한번 길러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. 펜지 매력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라벤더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라벤더는 제가 정말 보라돌이이기 때문에 이걸 되게 좋아하는데 얘가 꽃이 안 피는 이유를 제 나름대로 짐작해 봤습니다. 제가 그때 이거 키가 크면 옆으로 안 벌어질까봐 끝을 계속 잘라줬더니 아마 꽃이 피지 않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, 혹시 라벤더 기르시는 분 중에 꽃이 잘 피는 분 계시면 저에게 꼭 좀 힌트 주시고요. 어떻게 하시는지 알려주세요. 이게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크게 하려다가 보니까 끝을 다 잘라줘서 이렇게 꽃이 2년째 피지 않고 있습니다. 4월 때만 꽃이 피고 계속 꽃이 피지 않고 있습니다. 집에서 3년째 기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저희 아침 인사 드렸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. 따뜻도 하고 자, 그럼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래도 뉴움의 정원이기 때문에 제라늄 한번 들어갑니다. 자, 잘 지내세요. 바이바이.